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7장입니다. 16절부터 19절까지 4절의 말씀인데요. 한 절씩 읽겠습니다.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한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무엇했죠? 감사했어요. 우리가 이거 뭐 설명 안 해도 누가복음 17장 얘기는 다 아는 이야기시고, 누가복음 17장 본문을 가지고는 우리 성도님들 작년 12월 범사에 감사하라 설교 시리즈 처음 시작할 때 누가복음 17장 이 본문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한 바퀴 돌았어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개월이 지나 다시 한번 주님이 이 본문을 이렇게 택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그 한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감사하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듯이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어요. 이미 능력은 나타났어요. 그리고 치유가 나타났어요. 기적이 나타났어요. 근데 그 기적에 따른 결과는 한 사람만의 감사함으로 종지부를 찍었어요. 한 사람. 이제 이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이 한 사람이 다른 9사람과는 다르게 감사하는 자리에 나오니 무엇을 경험하게 되냐면, 읽어보겠습니다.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라. 10사람이 기적을 경험해요. 우리 성도님들 다 기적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적 중에 감사의 능력을 경험해 봐야 돼요. 아, 오늘도 감사하다. 왜 감사하나? 그래서 감사하지. 그럼 그 감사는 나에게 어떠한 이유가 있나? 이러한 목적이 있지. 그 목적은 누구의 뜻인가? 하나님의 뜻인가? 감사로 찾아가는 그 능력. 이거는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둠에 갇혀서 볼 수 없는 능력.
9명은 다 어디 갔는지 안 보이는 거예요. 분명히 치유와 회복과 위로와 능력을 경험했는데 감사의 자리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적은 것으로도 감사하는 능력을 획득하는 게 놀라운 유익입니다. 감사의 능력. 감사는요, 기적을 낳게 합니다. 그런데요, 그 감사 자체가 기적이에요. 감사는 기적을 생성시키는데 생성시키기 전은 그 감사 자체를 하나님은 기적이라고 여기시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감사만 있었다면 선악과까지 범하지 않을 수 있었죠. 생명나무 실과를 보면서 주님이 지으신 동산의 모든 과실을 먹으라 한 그 감사함 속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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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를 열면 사과에 감사하고 생수에 감사하고 장아찌에 감사하고 냉동고에 뭐에 감사, 얼음에 감사하고, 딱 열었더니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보게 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대로 심어지는 거예요. 정말 먹을 게 없으면 어떡하려고요? 아프리카 갔다 오셨잖아요. 우리 권사님 몇 분. 두 분이나 계시네요. <laughs> 아프리카 갔다 오시니까 거기 정말 먹을 게 없잖아요. 근데 그것도 감사. 감자 많이 드셨더라 그러더라고요. 감자에도 감사. 그러면 물론 감자에 감사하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그 감사 자체가 기적이지만 정말 기적을 낳게 해요. 감사. 근데 마지막 때에 갈수록 뭐가 사라지냐? 우리가 여러 번 읽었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알지만 머리로는 아는데 감사는 안 해요. 저는 건강한 교회, 안 건강한 교회의 차이는 성도님의 입술의 그런 표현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건강한 성도님일수록 감사를 표출해요. 감사를 머금어요. 근데 건강하지 않은 교회는 하나님을 많이 안다고 해요. 이렇게 많이 안다고 해요. 근데요, 그것이 내게는 감사가 안 되는 거예요. 감사 없는데 하나님 많이 아는 존재가 누굴까요? 사단 마귀 귀신. 사단 마귀 귀신은 하나님 정말 많이 알겠죠. 영물이니까. 근데 그는 감사는 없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갈수록 사람들은요, 자기를 아유 예쁘다 사랑하고 돈이 많아져서 좋아, 나 이렇게 부자가 됐어, 나 이렇게 예쁘지 교만하며 다른 사람을 쯔쯔쯔 비방하며 부모는 거역하며 뭐 하지 않아요? 감사가 사라진 상태인 거예요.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이 다 이렇게 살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자기를 참 사랑하는데, 돈을 참 좋아하는데, 자기를 드러내길 좋아하는데, 교만한데, 다른 사람 다 자기보다 못하다고 말하는데, 부모를 업신여기는데 감사는 떠나간 상태, 걸어가지 않는 상태. 감사의 능력이 경험되어야 되는데요, 이 감사의 능력을 막아서는 게 있어요. 감사의 능력을 막아서는 거. 뭘 우리가 가져도 더 많이 갖지 못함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 욕심이죠. 욕심. 지나가다가 누가 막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하나 받으면 감사하죠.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은 두 개 받았어요. 뭐라 그래요? 왜 이 사람은 두 개 줘요? <laughs> 이렇게 되죠. 분명히 그냥 나눠드린 건데 그랬대잖아요. 실험을 했대잖아요. 하루는 밥 쌀을 한 통 갖다 놓고 그 어렵게 사는 집이 기쁘게 먹어요. 다음 달에 또 갖다 주고 또 먹어요. 다음 달에 형편이 좀 그래서 절반만 갖다 줬어요. 에게! 이게 뭐야? 구두쇠 영감이네. 반만 주고. 말이 돼요? 말이 안 돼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받을 만한 그런 어떤 인과관계가 형성된 게 아닌데, 그런 원인과 결과가 아닌데, 내가 감사의 은혜인데 우리가 오늘 호흡하고 걸어 다닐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이런 게 다 뭐예요? 감사해요. 오늘 저녁 식사 하셨어요, 다들? 저녁 식사 하실 때 목으로 넘어가던가요? 그러면 감사한 거예요. 오늘 저 저녁 식사를 하는데 목으로 넘어가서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그랬어요. 아, 목으로 넘어가서 감사합니다. 화장실 오늘 가셨어요? 아, 대소변 활동이 자연스럽게 돼서 주님 감사합니다. 좀 잘 안 돼 보면 알아요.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 우리가 감사하지 않게 되는 상태는요, 하나님을 알아도 돈이 사랑하여서 자랑하고 교만하여도 그 감사함이 없음으로 인한 비참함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감사함을 막아서는 또 한 가지는 원망입니다. 욕심이면서 원망. 같은 흐름이죠. 그럼 반대로 이제 중요한 겁니다. 감사를 회복하는 지름길이 뭘까요? 그게 바로 은혜예요. 은혜. 은혜. 내가 받을 만한 자격 없는데 받게 되었다. 언제 가장 은혜로워지냐면 우리 교회도 장로님, 권사님, 뭐 찬양사역자, 간사님, 집사님, 선교사님 뭐 다 있지만 내가 받을 만한 자격 없는데 그 직분을 수행하고 있구나. 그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목이 뻣뻣 해가지고 <laughs> 나는 할 만한 자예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다 괴로워져요. 늘 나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낮춰야 되는 거예요. 겸손함이 있을 때, 은혜가 있을 때만 감사가 회복되는 거예요. 은혜는 천사도 몰라요. 왜 천사도 모를까요? 받아본 사람만 아는 거예요. 받아본 사람. 천사들은 죄를 지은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천사들은 은혜를 잘 몰라요. 우리는 뭘 지어봤어요? 죄를 지어봤어요. 그래서 사실 내가 죽어야 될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사실 나는 한 48번 이상 죽어야 될 자였어요. 막 교만함으로, 오만함으로, 경거망동으로, 추함으로, 더러움으로 죽을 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피로 나를 살려주신 것뿐이에요. 그거를 알아야 모든 게 다 감사가 되는 거예요. 원상복구. 계속 기도 중인데 8월 수련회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주님이 주시는 마음은 본질을 회복하라는 마음을 자꾸 주세요. 이번에 죄송합니다. 안 놀러 갈 확률이 <laughs> 많아요. 왜냐면 놀러 가는 데가 다 막혔어요. 우리 인원도 많고 이제 규모도 안 맞고 또 어르신들도 많고 몸이 약하신 분들도 계셔서 주님이 왠지 좀 이렇게 말씀 사경에 집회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하고 본질로 좀 한번, 우리 그동안 6년 동안 밖에 나갔으면 많이 나갔잖아요. 한 번 정도는 좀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께서 은혜를 뜨겁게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 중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사인에 따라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거죠. 너무나 많은 걸 가졌는데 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면 욕심이 되죠. 물론 우리가 노력을 해요. 성실함이 필요해요. 근데요, 감사함 속에서 일어나야 돼요. 불만족, 원망을, 그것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노력은 우리의 불만족과 욕심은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게 깨지지가 않아요. 은혜와 감사로 그걸 깰 수가 있어요. 은혜와 감사, 은혜와 감사.
누가 가장 감사하냐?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누가 더 사랑하겠냐? 누가 더 감사하겠냐? 갚을 것이 없는 사람을 다 탕감해 줬을 때, 누가 제일 탕감받겠냐? 제가 이번에 그 통신사 무슨 문제가 있어서 사람들이 지금 뭐 심 다 바꾸잖아요. 저는 고마워요. 왜 고마운지 아세요? 제 심은 구형 심이에요. 바꾸라 그랬어요. 구형 심이라고 있어요. 심이 옛날 심이에요. 그래서 심을 어디 플라스틱 안에다가 심을 넣어가지고 가위로 잘라가지고 넣었어요. 혹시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저는 가위로 그 심을 잘랐어요. 구형 심. 어느 날 통신사 가니까 이거 신형으로 바꾸세요. 그래서 8,000원인가 15,000원인가 내라 그래서 아까워서 안 바꿨거든요. 근데 지금 바꾸는 계절이 왔잖아요. 탕감하여 줬으니 누가 더 SK를 사랑할까요? 저는 제가 더 사랑하죠. <laughs> 날 탕감해 줬으니까 10,000원짜리를. 여러분, 하나님이 내 죄를 얼마나 갚아줬는지를 알면 은혜가 자꾸만 회복돼요. 그렇다고 죄를 지라는 게 아니라 읽어보겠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는 더욱 넘친다. 죄가 더한 곳. 죄가 더한 곳은 뭐냐? 어느 병원 갔더니만 약 드세요. 그러면 나을 거예요. 그래서 약 먹었어요. 똑같이 나았어요. 근데 어느 병원 갔더니만 이래요. 이 약을 먹어야 될 이유는 당신은 여기가 연약하고 여기가 좀 부족하고 여기가 그런데 요 약 먹으면 여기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먹어보니까 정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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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싹 났어요. 어느 병원 가겠어요? 두 번째 병원 가죠. 왜냐면 잘 상세하게 알게 됐으니까. 똑같은 입장인데 우리가 말씀 앞에 서서 나를 잘 진단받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사실 설 수 없는 죄인이었던가 이걸 아는 거예요. 나의 오만함, 거만함, 어리석음, 허황됨, 무지함, 나의 나약함을 본 자, 즉 죄가 더하여진 자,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진단받은 자는 은혜가 더욱 더 넘치게 되는 거예요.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예수님께 감사하러 온 그 한 사람은 누구였냐면 기록되기를 이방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사마리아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마리아인. 그런데 왜 9명은 안 오고 이 사마리아인이 왔을까? 사마리아인이 원래 어디 가던 길이었어요? 제사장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제사장 만나러 가면 나병도 못 내지만 이 사마리아 사람은 혼혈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이미 항상 멸시를 받던 그런 인종이었단 말이죠. 그가 사마리아인으로 태어난 것도 속상한데 나병 든 것도 비참한데 제사장에게 나아가는 길이 힘겨웠던 거예요. 그에게 가서 내 몸을 보이는 것도 힘들고 난 사마리아인인데.
근데 그가 가다가 뭘 경험해요? 치유를 경험해요. 다른 9명은 치유 경험하니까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날 때가 됐구나. 그래서 예수께 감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착하게 살만한 성품이지. 내가 그동안 얼마나 끈기 있게 살았어. 인내심을 갖고 나는 예수 없어도 충분히 괜찮아. 근데요, 죽음 앞에서, 죄의 문제 앞에서 예수님 없는 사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저도 여러 번의 모의 장례를 통해서 제 끝날을 여러 번 경험해봐요. 매일매일 잠드는 시간이 모의 장례라. 오늘 내가 천국 갈 수 있나? 아, 내 실력으로는 천국 못 가지. 예수님이 날 사하여 주신 거, 그거 믿고 평안히 잠들 수 있는 것이지. 매일매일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고, 죄가 발견되고 예수 바라보고, 죄가 경험되지만 예수님 붙들고, 죄로 인해서 힘들지만 예수님 바라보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마리아 사람은 그 길을 가다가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힘들었지만 치유가 되니 너무 감사한 거예요. 누구에게? 예수님께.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말하니 죄가 더한 그 사람에게 뭐가 넘쳐나? 이제는 은혜가 넘쳐요. 여러분 잘 맞추셨어요. 그는 감사했지만 그 안에서 뭐가 넘쳐나요? 은혜가 넘쳐나요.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주변에 있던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기도하고 앉아 있어요? 빨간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같지 아니하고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늘 자기를 진단하는 도구가 말씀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에요. 난 저 사람 정도는 아니에요. 나는 간음 정도는 아니에요. 나는 저기 매국노 같지는 않아요. 세리를 그 당시에 매국노로 봤잖아요. 매국노 같지 않아요. 나는 간음하는 자 같지는 않으니까 난 그걸 감사합니다. 주님이 뭐라 그러세요? 그 기도는 안 받으신다 그러셨어요. 그런 기도는, 그런 감사는 감사가 아니라 그랬어요. 분명히 감사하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서 상대적으로 자기를 하나님 앞에 높이는 그런 기도는, 그런 감사는 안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그 사람처럼 예수께 나와 나의 죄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데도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그 사람은, 읽어보겠습니다. 빨간 글씨만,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보수로 여겨지는 거냐. 좋다는 거예요? 나쁘다는 거예요? 나쁘다는 거죠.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자들은요, 일하는 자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교회 사역할 때 일하는 태도로 접근을 안 해요. 내 마음에 진심이 있나? 정직이 있나? 진실함이 있나? 이걸 보는 거예요. 내 속에 진솔함이 있나? 허례허식인가? 꾸민 건가? 보여주기식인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행정적으로나 형식적으로나 의례적으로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니잖아요. 그건 보수받기 위한 거잖아요. 우리가 왜 이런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모임을 갖고 섬기고 그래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용서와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받은 구원과 회복, 그 은혜 때문에 여기 있는 것뿐이죠. 그렇게 여기는 가치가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바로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 새생명교회 우리 성도님들 정도 되면 이런 언어가 익숙할 거예요. 세상에 나아가면요, 감사가 메말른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이 의아하게 여겨져요. 우리가 감사하고 작은 거에 감사하고 음식을 먹어도 이렇게 물이라도 갖다 주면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당연한 걸 왜 감사하다 그러나 그럴 수 있겠죠. 뚜벅뚜벅 걸을 수 있는 이 편안함에 감사할 수 있는 거죠. 걸음에 감사, 물 마심에 감사, 서로 바라볼 수 있음에 감사, 살아있음에 감사, 아픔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 위로할 수 있음에 감사, 장미의 꽃도 감사하고 가시도 감사하고, 우리에게 주신 응답도 감사하지만 거절하신 것도 감사하고, 주님께 감사의 삶의 능력이 다시 한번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뭐하게 돼요? 감사하게 돼요. 오늘의 마지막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자들은 또 감사로 말미암아 뭐가 넘쳐요? 은혜가 넘쳐요. 이게 사이클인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가 메말르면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와 감사가 앞뒤로 밀거니 끌거니 밀거니 끌거니 가는 거예요. 주님, 우리의 삶이 혹시 감사가 멈췄습니까? 은혜가 회복되게 해주옵소서. 사마리아인처럼 은혜를 받았습니까? 감사로 고백하게 해주소서. 감사가 고백될 때 은혜가 넘치게 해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감사와 은혜가 매일처럼 새로워지길 축복합니다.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